So here, look. 아, 영, 아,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so I wonder one important question for your life, okay? You are happy, right? What is the most contributing factor?
Dear passenger, welcome to Oslo. The local time is half past twelve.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기차를 타고 우리가 National Theatre Station으로 가는 거예요. 오스, 오슬로 여기 공항에서 National Theatre 오슬로 시청을 우선 가려고 합니다. 이게 중심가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구글 맵에서 찾으셔가지고 여기 구글 맵에서 찾으셔서 씨티오를 찾으셔서 오슬로 시청을 누르셔서 경로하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타고 가면 됩니다. 그럼 거의 보시면 이게 확대시켜버리면 거의 기차 한 번에 쭉 다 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걸어서 이제 조금만 오 분만 걸으면 시청으로 가는 걸 알 수 있고요. 제가 한번 똑같이 한번 끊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끊어볼게요. 자, 이제 영국으로 누르시고, 그 다음에 new ticket을 하시고, 그 다음에 this station 하시고, 그 다음에 National National Theatre 있죠? National Theatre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오케이 하시고, 그 다음에 adult 두 명이죠? Adult 두 명, 두 명 하시고, continue 하시면, 어, 오케이 하시고, 그다음에 여기서, 어, 백오, 한 사람당 백오입니다. 그래서 이백십, 한 만 삼천 원 정도가 되는 걸로 이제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티켓이 두 개가 내려옵니다. 리무브 카드. 자, 이제 카드를 없애주면, 어, 카드를 제거해주면 두 개의 티켓이, 음, 이렇게 두 개가 해서 여기서 빼서 이걸 가지고 그냥 가면 됩니다. 예, 두 개 다 챙겨야 되겠죠? 두 개 다 이렇게 챙겨주셔서 가면 돼요. Have a nice trip. 좋은 여행 되세요. 이렇게 되는데요. 플랫폼 지금 보면 Take the local train bound 하고요. National Theatre로 depart from platform 사, 사에서 플랫폼 사에서 어, 좀 금방 이제 출발을 한다고 하니까 빨리 가보죠. 여기 보시면 플랫폼 사가 트랙 사라고 돼 있죠? 그러면 플랫폼 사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바로 옆에 이렇게. 어, 사 층에서, 아, 지하 U를 누르셨죠? 그럼 여기서 내리셔서 사, 트랙 사로, 어, local and intercity train이라고 돼서 사로 가시면 됩니다. 어, 약간 춥네요. 쌀쌀하고 춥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아주 추워요. 샤이니 손, 손 줘. 어, 여기 플랫폼 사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어, 이렇게 요런 기차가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삼 도예요.
기차가 와서 어, 이십삼 분이면 소요가 된다. 야, 근데 만 삼천 원이면 또 생각해보면은 서울이랑 크게 차이 안 나. 서울 무슨 공항버스가 막 만 원 넘는데 만 오백 원 뭐 이러는데, 그지? 어, 서울 공항버스가 뭐 만 천 원 뭐 이러잖아. 만 이천 원.
비슷한 거야.
어, 크게 차이 안 나요. 좀 생각해보면. 예. 한 시 삼 분에 여러분들 여기 보면 온, 온다고 돼 있죠? 이제 이거 타면 돼요.
아, is, 아, excuse me, 아, is it going to here? 아, theater? National Theater?
Yes.
아, this is, 아, thank you. 맞네요, 맞네요. 예.
아니, 아까 그 엘리베이터에서 계신 분이 여기라고 했어.
어, 어. 사 번이라 했어. 자, 이제 여기 타면 되고요. 예, 트랙에 나, 맞게 National Theatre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면요. 여기 안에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잘 돼 있네요. 잘. <gasps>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 어, 돈 주고 카드로 이 과자나 이런 주스 같은 것도 이제 뽑아 먹을 수 있고요. 우리 자리 있는 대로 갑시다.
아무 데나 안 나가?
National Theatre로 가는 게 있네요. 오슬로 센터를 지나서 National Theatre로 가네요, 여러분들. 자, 드디어 우리 자리가 여기 있네요, 여러분들. 여기 앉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도심으로 이제 갑니다. 도심으로 가고요. 자, 저희는 이제 National Theatre 도착했어요. 이제 여기 내릴 겁니다. 한번 볼게요, 오늘 어떻게 하는지. 당일치기 여행이 가능한 이제 오슬로 여러분들 함께 한번 여행해 봅시다. 우와, 여기 노르웨이가 스키 강국이거든, 차이나. 노르웨이가 스키 강국이야. 봐봐, 스키 갖고 막 타는 애들 봐봐. 그러니까 얘네들이 스키가 엄청 강하네. 만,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정도에 아주 빨리 시내로 올 수 있어요. Hello! 네, 이렇게 빠르게 시내로 올 수 있고요. Hello. 저희 내리자마자 보이는 이 건물은 여러분들 노르웨이 국립극장이라고 합니다. 이게 노르웨이 국립극장이에요, 여러분들. 노르웨이 국립극장이고, 오!
Don't you without the grease?
Uh-huh. Is is there is there uh, they have uh, some kind of uh, salmon dish also?
That's good. Sign?
Salmon dish?
Yeah, I think so.
Ah, really? Okay.
Yeah.
Okay, I I have a Google Map. Uh, can you write here for me?
Yeah.
Because we will follow here.
Oh, okay. I can write.
Here. Yeah, here. So here, look. 어, 영, 아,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so I wonder one important question for your life, okay? You are happy, right?
Yes?
What is the most contributing factor to your happiness in your life?
There.
Uh-huh.
Um, <laughs> I don't know.
Maybe your sister, right? Your sister make you happy, right?
Yes.
아, 아, family.
Family. Family. Family.
Wow, beautiful. 여러분, 사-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 family, 아, familyship, 가족애, 가족애가 이렇게 행복하게 만드는 거라고 하고요. I think so. We are, we are becoming family soon. Yeah.
Ah, congratulations.
샤 일로 와서 한번 안겨. 한번 안겨. 어, 한번 안겨.
Thank you, bye bye. 저분은 뭉크야, 뭉크. 에드바르 뭉크. 에드바르 뭉크라고 이제 그 이 노르웨이를 대표하는 어, 노르웨이를 대표하는 표현주의 예술가입니다. 아, 뭉크의 대표적인 작품 뭐가 있지? 어, 절규가 있지? 절규. 여기는 빨간불에 사람들이 안 건너네. 어, 건너시네. 아, 미안. 여기 다 보면은 빨간불에 건너시고. 이제 뭐 이렇게 막 옛날에 뭐 우리 티비 보면은 빨간불에 막 안 건넌다 사람들이 막 이러면서 막 이경규의 뭐 그 어, 양심냉장고?
맞아.
어, 그런 거 했는데. 여러분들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노르웨이 오슬로 시청사인데 여기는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중요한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역대 대통령 중에 김대중 대통령이 이 요하네스 칼 요하네스 거리의 끝자락에 있는 이 오슬로 시청사에서 노벨 평화상을 시상을 하셨어요. 아시다시피 노벨상은요, 여러분들 사실 노벨은 고향이 스웨덴입니다. 스웨덴 스톡홀름입니다. 근데 이 노벨이 유언을 어떻게 남겼냐면 노벨 평화상만큼은 오슬로에서 시상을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곳에서 여러분들 매년 십이월 십일 날마다 노벨 평화상을 수상을 하고요. 이 칼 요한슨 거리 끝에 있는 끝자락에 있는 그랜드 호텔, 저거 그랜드 호텔에서 노벨 시상자는 하룻밤을 제공을 받고 무료로 숙박을 하고요. 그 다음날 십이월 십일 날 김대중 대통령 동선 이랬죠. 이쇼고 쭉 오셔가지고 김대중 대통령이든 뭐 그 남아공의 누구냐 까먹었다. 오바마 말고 이씨. 아 나 이 슈가로 씨. 아 넬슨, 아 오바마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어 진짜. 넬슨 만델라. 어, 넬, 여러분 역시 같이 만들어가는 방송. 어. 넬슨 만델라나 아웅산 수지 여사나 김대중 대통령이나 저기 이제 그랜드 호텔에서 하룻밤 주무시고 이제 이렇게 오셔가지고 십이월 십일 날 오셔가지고 한국이랑 열 시간 차이예요. 두 개로 나눴죠. 두 개로. 어, 이거를 이제 유럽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마주보는 갈색 치즈라 그래요. 마, 마주보는 갈색 치즈. 좀 약간 담백하게 생겼죠, 여러분들? 어, 왜냐? 노르웨이 사람들의 국민성이 어, 근검절약, 검소함 이거랍니다. 노르웨이가 여러분들 무려 지디피가 십만 불이에요. 지디피가 우리나라의 세 배가 넘는 십만 불입니다. 그 정도로 부국이에요. 부국인데 이 사람들의 그 부국이 된 원천에는 어, 겸양을 하고 근검절약해야 된다. 이런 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부국이 됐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또 거기에 비밀이 뭐냐면 어, 이 나라 석유 매장량이 전 세계 삼 위예요. 석유 매장량이 전 세계 삼 위여서 석유가 팡팡 나옵니다. 천연자원 석유가 팡팡 나옵니다. 우리 저기 체코 프라하에 가면 있는 그 시계탑 있죠. 요거 비슷하게 이렇게 이렇게 걸려 있어요. 걸려 있고요.
음, 뭐야, 백조야?
아, 이건 백조야.
너무 예쁘다.
이 백조가 있잖아. 이 소환이 노르웨이의 상징적인 동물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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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르웨이 상징의 동물이 이 백조야. 그래서 여기가 백조를 이렇게 해놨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노르웨이의 어, 신화 중에 토르가 엄청 중요한 어, 신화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노르웨이 사람들은요, 토르를 우리나라 따지면 단군 왕건같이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그거 맞아요. 네. 이게 바로 토르죠. 자, 보여드리면 이 시청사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토르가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걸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세하게. 자, 망치 들고 있죠? 이게 바로 우리나라 따지면 태조, 아니, 우리나라 따지면 이제 뭐 단군 같은 뭐 이런 어, 신화의 존재입니다. 이 토르가 이 노르웨이의 신화에 있는 존재고, 이게 이제 헐리우드로 건너가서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보시는 토르라는 그 영화로 재탄생을 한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시청은 여러분들 어, 무료 개방입니다. 네, 무료 개방이고요. 들어가시면 재밌는 사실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한번 따라, 따라 가보죠, 여러분들.